서울 금천구 출신의 최기상 의원입니다. 늦은 시간까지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마 전국의 검찰청에서 지금도 우리 검사님들과 수사관 그리고 직원분들이 일하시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들 수고가 많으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럼에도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 검찰에 대해서 책임 있는 수사에 이은 책임지는 검찰의 모습에 관하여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선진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진사회에 맞는 선진사법이 정말 중요할 텐데요. 선진사법의 내용은 다양하겠습니다만 우리 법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을 자유롭게 하고 좀 편하게 해드리는 게 선진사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검찰권의 행사가 헌법 정신에 맞게 절제되고 품격 있게 행사되어야 되고요. 그 행사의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지는 모습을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여러 가지 나타나고 있는 수사와 기소 권한의 문제에 관해서 검찰 내부적으로 우선 책임지는 제도가 제대로 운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정수 중앙지검장께서 직전에 검찰국장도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럼 법무부에서 검사 인사를 담당하시는데요.
네.
근데 검사들은 7년에 한 번씩 적격 심사를 받지요.
네, 네.
그래서 부적격자들은 퇴직 건의를 하게 되고 퇴직 명령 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통계를 봤더니 거의 그 대상이 되는 경우가 드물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대부분의 국민들께서는 여러 형태로 검찰 내에서 수사나 기소에 관하여 인권 침해 말씀도 하시고 어려움을 호소하시는데 검찰 내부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한 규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생각 때문에 걱정이 좀 됩니다.
네.
특히 그렇게 문제가 있는 검사들이 아무 때나 사표를 내고 또 변호사로 등록을 쉽게 해서 개인적으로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 제도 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일선에서 검사장님들께서 1년에 한 번씩 아마 평정하실 텐데요. 평정 엄격히 하시고 그 해에 적격심사 대상인 검사들에 대한 평가를 국민의 관점에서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력 있는 검사는 구속을 하고 압수수색 많이 해서 증거 찾아내는 검사가 실력 있는 검사겠습니까? 헌법 원칙에 있는 비례 원칙에 맞게 수사하면서 압수수색은 최후의 수단으로 남겨놓고 구속보다는 불구속 수사를 하면서도 증거로서 결론을 내는 검사가 실력 있는 검사겠지요. 그런 검사가 선진사회에 맞는 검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정의 내용도 소환조사 너무 많이 해서 일상이 힘드신 국민들 고려해주는 검사가 필요하겠지요. 세 번 부를 거 한 번만 소환하겠다는 마음을 가진 검사들. 압수수색도 혹여 일상이나 사업에 지장을 줄까 봐 걱정하는 검사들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검사들을 또 올바르게 평가해 주시고 그렇지 않은 검사들은 벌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기소를 하면서 피의자가 다른 증거를 내고 대법원 판례가 다르다라고 냈는데도 불구하고 검사가 그래도 나는 견해가 다르다, 대법원 판례를 바꿔보겠다라는 의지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소를 했는데 1심에서 무죄가 났어요. 그런데 또 1심 판단이 잘못되었다고 항소한다고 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항소심까지 무죄가 났는데도 대법원에 다시 한번 상고를 했다. 근데 무죄가 났습니다. 이런 검사 책임을 져야 되지 않을까요? 그 검사가 책임을 안 진다면 그 피고인, 피의자는 어디 가서 그 고통을 호소하고 피해를 보상받겠습니까? 저는 검사라면 대법원 판례와 다르고 증거에 대한 다른 견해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법원까지 계속해서 상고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결론이 자기가 생각한 거 달라도 한다면 책임지는 모습을 당연히 보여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 사적으로도 그런 사람들을 졸장구라고 하지 않습니까? 좋은 것만 취하고 그에 대한 책임은 거부하는 사람들. 우리 이종수 중앙지검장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혹시 법 왜곡죄라는 죄 들어보셨어요?
예, 언론에서 한번 봤습니다.
독일 등 외국에는 몇 개 있는 입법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회에도 20대 때도 발의가 됐었고요. 21대 때도 발의가 돼서 법사위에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수사 중인 사건의 처리에 있어서 법을 왜곡하여 당사자 일방을 유리 또는 불리하게 만든 때 처벌하는 규정입니다. 지금 언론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 도입에 관한 논란이 있습니다만 검찰의 수사와 기소에 대한 악의적인 수사 기소에 대해서도 징벌적 손해배상의 형태를 논의해야 된다. 아니면 증명 책임의 전환이나 증명 책임의 완화 제도를 도입해야 된다라는 논의도 있습니다. 이런 논의들이 왜 나오겠습니까? 검찰에 의하여 고통을 당했다는 국민들께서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묻기도 어렵고요. 국가배상 책임도 묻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검찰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견제하고 그런 검사들을 걸러내고 책임을 묻는 제도가 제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그 제도가 있음에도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는 게 제가 그동안의 자료나 내용을 본 판단이 돼요. 중앙지검장께서는 검찰국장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에서 다른 의견이 있으면 말씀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앞으로 어떻게 실질적으로 운영하겠다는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네. 네. 기본적으로 그 위원님의 취지에 100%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실천의 문제 같습니다. 저희가 과도기에 있다고 봅니다. 과거에 비해서 인권의식 그리고 조직 문화도 많이 변화되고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 과정에서 저희도 이제 선배 역할을 좀 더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